대구에 거주 중인 팔십팔 년생입니다. 문화생활 즐기는 성실한 회사원 미혼 남성인데요. 이분은 팔십팔 년생 미혼 남성이고 경북권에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회사원으로 일하고 있고요. 키는 백칠십칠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네, 요즘에 대구 계신 회원님들의 문의가 참 많습니다. 이 남성도 대구가 고향인데요.
음.
예의 바르고 심성이 착한 분입니다. 지역에서 제법 규모가 큰 회사의 과장님으로 근무하고 있고요. 성실하게 기반을 잘 잡았고 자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평생 부지런하게 살아오셨고 자녀들을 부족함 없이 키워주신 존경스러운 분들이라고 합니다. 연금도 나오고 여유 있는 생활을 하시는데 여전히 일을 놓지 않으시는 성실한 분들입니다. 평소 쉬는 날이면 박물관 견학을 좋아한다고 해요. 역사나 문화탐방, 유적 관련 문화재를 보는 걸 아주 좋아하고요. 여행도 그런 코스를 짜서 다니고 다큐 보는 것도 좋아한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책을 아주 좋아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결혼하면 자녀들과 주말에 도서관에 가서 하루 종일 책도 읽으면서 시간 보내는 게 작지만 꼭 해보고 싶은 꿈이라고 합니다.
네, 부모님이 정말 성실하고 부지런한 분들이시고 그런 부모님을 존경한다라고 하는 남성분인데요.
음.
어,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훌륭하신 부모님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결혼 생활도 똑같이 이렇게 뭔가 안정적으로 편안한 결혼 생활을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이미 뭐 본인의 어떤 결혼 생활에 대한 그림을 막 그리고 계신데 그 중에 하나가 결혼해서 아이들을 데리고 도서관에 가가지고 책 읽으면서 그 주말을 보내는 그런 꿈을 꾸신대요.
네. 오.
너무 이런 게 정말 소확행이죠.
네.
그쵸?
맞아요.
네, 이런 데서 정말 행복을 찾는, 예, 그런 아주 좋은 심성과 바른 생활을 하는 그런 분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분 역사와 문화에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취향이 비슷한 여성분이라면은 이렇게 좀 많은 경험 함께 하면서 정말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여성분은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나이는 한 살 연상부터, 그리고 위에 두 살 터울 누님이 계신데 이 누님보다는 어른분이면 좋겠다라고 하십니다. <laughs> 네. 그리고 지역은 경상권에 계신 분이 좋다고 하고요. 책을 좋아하시고 역사에 관심이 있는 분이면 대화가 더 잘 통할 것 같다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뭐 나이 차이나 이런 것도 연상까지 보시는 거니까 그렇게 이제 제한하는 건 없으신 것 같고요. 경상권에 거주하는 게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여성의 직업이나 종교, 뭐 가정환경 이런 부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네, 정말 마음 따뜻하고 순수하고 이런 착한 남성이 이상형이다라고 하시는 분은 김선애 매니저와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